45도 지역에서 캐치 앤 슛이죠. 페이튼에게 잘 찔러줍니다. 이번에도 GP2네요. 벤캐로를 달고 들어갑니다. 스크린 활용하는 커리. 빠르게 바그너를 제치네요. 가볍게 레이업 마무리. 이번엔 로고 지역이죠. 오늘 슛감이 좋습니다. 카터와 1대1 시도 전반전 마지막 공격인데요. 버저비터를 장렬시키는 3점 황제 하지만 17점 차라 팀 분위기는 좋지 않죠. 3쿼터 첫 시도부터 림의 정령을 소환합니다. 림과 백보드를 모두 활용한 3점 돌아나오며 패스 받은 커리 와이드 오픈 찬스였죠. 수비수 스케이트 태우는 커리입니다. 막을 수가 없습니다. 림만 보이는 남자죠. 깨끗하게 그물을 가르네요. 깨방정 세레머니까지. 이건 자유투급이죠. 미들 점퍼도 적극적으로 가져갑니다 6점 앞선 워리어스 커리의 3점은 계속되죠 자동 3점이네요 벤케로를 완벽히 벗겨낸 커리 버저와 함께 림을 통과합니다 3점슛 12개째 심리네요